그게 그 다운됐을 때 띄우고 잡게 하는 게 전방향으로 누웠을 때 다 되긴 하는데 미친 1월 5봉도는 또 뭐야.
발동판타는 안 되나? <laughs> 저거 뭐야?
그 사이에 그 사이에 또 맞췄네.
<laughs>
죄다 오봉이야.
이럴 오봉토는, 씨.
쟤 왜 또 살상형한테 왜 갈아탔네, 오봉이한테.
그러게.
<laughs> 짜장면, 씨.
원래 보급형이었는데 다.
뭐?
짜증나.
이글?
어.
나 이글 한 거 처음 보는데 생아?
아, 또 승아 또 게이팬 하나 늘었네, 오봉이.
아, 오봉이 그만 흘리고 다니라고.
오봉이 게이팬 존나 많아. 남자애들 존나.
에이, 씨부레야, 일반 야, 저 그만하.
아, 오봉이. 맞아, 오봉이. 오봉이 보려고 내 방송 오는 사람도 있었다고.
아, 저 기본무대 남자 꼬이는 것 같아. 어. 남자 냄새나 죽겠어, 아주 그냥. 아.
진짜 지랄났다.
아, 또 리버포드야? 뭐 하루 종일 하는 것 같아.
나 라인전 하자.
리사 조심해.
들었지 탱커님들?
내가 이겨.
모든 것이 완벽해.
기다려, 리만 먹고.
일반도 이제 원딜 하려면 라인캐 하나 더.
원래 그랬잖아, 근데 예전에. 그때 막 영상 존나 할 때.
아, 저 진짜.
야, 씨발, 센터카인이야, 진짜.
봤어, 봤어. 오른쪽에.
야, 대인들을 할 거 없으면 상자 깨서 여기 와서 근딜로
이 정도면
아, <laughs> 나 진짜 깔짝깔짝거려.
깔아고. 아, 뭐 하는 거야, 라인전 하자니까.
아 여기 승아 지키고 있음. 브루스 이거 하다가 죽음 이글한테.
아, 그거는 근딜 알아서 냅두는 거야, 라인전 할 때는. 뭐야, 레베카 미친년아.
나도 폈어. 아니야 일단 브루스 키워야 돼.
그냥 땄어. 아, 야, 뭐야! 이 새끼 존나 아파. 어이, 존나 아프네, 씨. 걔 조심해, 공이야.
아이, 입냄새.
나이스.
걔 공이야.
연계 살릴게. 연계해봐. 나이스.
아직 과수도 모든 것이 완벽.
내가 아까 카인 딸라고 일장 살려다가 그냥 그거 사고 말았다. 상자, 상자, 상자. 나이스.
컷.
별주 누구야? 어, 인드야? 인드 굉장히 잘하네.
잘해, 잘해. 리사 다 있어, 여기 4명 있어.
인드도 픽을 드디어 넓혔구나.
오케이.
그걸로 별주 안 하잖아, 그치?
레이트는 진짜 잘하시는데.
아니, 저 원래 아이작 했던 것 같은데?
아, 이 새끼 뇌안도야.
디아나랑.
아 염병.
정답을 못 써. 어, 뭐야.
아씨, 나 좀 가야겠다. 미셸린 가신다.
아, 5봉이었어?
아, 안 돼. 도와줘.
바로 쫓아받고 있어.
야, 얘 방인가 봐.
아, 미친. 스페가 왜 안 나가?
아이, 파주 좀만 빨리 나갔으면 됐는데.
리캐피, 리캐피.
아, 진짜?
아.
괜찮아, 다 못 갔어.
우와,
아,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이거.
진짜 좆됐다.
아, 브루스 안 오면 여기?
뭐 끝난 거 아니야, 산타?
아, 아니, 근데 뭐야.
아니? <laughs>
아,
아, 짜장면 대 짜장면!
하루 종일 타워 가고 림만 먹고 있어, 지금.
<laughs> 짜장면 대 짜장면!
짱난다, 진짜.
다시, 다시, 다시.
이러니까 욕먹지.
<laughs> 짜장면 대 짜장면!
뭐야, 왜 이거? 왜 여기 있어?
이런.
강해져서 돌아와.
아, 뭐야, 일어났어? 그 사이에?
아니, 얘가 잡혀. 아이, 나 좀 주지. 꼴돼지야.
아니, 원딜님께서 리퍼 쏜다는데.
이런, 문어애가. <laughs> 아이, 먹힌 레드카드. 저격이다. 정주.
개컷?
아, 안 죽어. 존나 세, 철거반.
모든 것이 완벽해.
저격. 내가 립 데려왔어. 왜 안 둬? 입을냥 붙어다녀, 이 새끼. 내 안도야. 새끼. 건방져, 이제. 존나 패고 싶은데? 뒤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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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질래?
리킬, 리킬.
아이고, 내 거라고!
아, 리파.
아이, 내 거라고! 아니!
존나 세, 진짜 미쳤어.
아니, 내 거 냅두라고!
아, 저 개피인데.
아, 답 더럽다. 아, 답 더럽어.
세 명?
아, 답 더럽어.
나이스.
아! 상자 좀 깨줘.
아, 나 폴코인데 안 좋네. 아, 뭐, 저또 틀각이 안 나와, 씨발, 타워나까.
뭐야.
다 밀어, 다 밀어. 상자 깨줘.
아, 대인들 빨리 상작게 뭐해, 너. 아.
빨리 엉덩이로 비벼, 싸우자. 어? 나 상대로 궁 쓰는 거야? 공격줄? 저격?
우왕 죽음.
미친?
아, 설마.
나 스킬 없어. 비나노 맞았어.
아,
어?
아, 아, 진짜.
이 새끼. 이 새끼. 이거 누구냐? 쟤 누구냐? 존내 건방지네?
뭐해?
쟤 누구냐?
아니, 하루 종일 립 먹고 와서 뭐 오자마자 죽어.
쟤 누구냐? 쟤 유무기 뭐야?
아, 진짜 사원님 실망이다.
유무기.
아니, 여기 빠져.
아, 님 사모 진짜.
<laughs> 그냥
유무기 뭐야?
와, 사원님 진짜.
빠져서 먹을 것 같아.
아, 그리고 상자 좀 깨달라는데 왜 상자를 안 깨주는 거야?
상자 바로 부심!
왼쪽 거만 부쉈잖아.
그래서,
오른쪽 거 부숴줘야지.
그걸로 대인 들어보시는 거야. 난 사업 가야지.
시야를 여기서 보잖아.
어떻게
요걸 부숴줘야지.
아, 우리 근들이 하는 게 없어, 지금.
아야, 뭐라는 게 없어,
아, 나 2000점이라고. 빨리 뭐 좀 하라고.
내 흥미를 끌어봐.
지금 3킬이나 싸는데, 지금.
나이스. 저거 봐.
나이스, 근들이.
오봉이 일한다.
야, 야, 트럭
컷.
고? 고?
좋아 먹기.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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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내려가, 임마.
봄이야. 병 있나봐, 오봉이.
고?
몇 번을 말하는 거야?
시끄러워 죽겠어. 아, 시끄러워, 시끄러워.
씨발.
막 타줘, 막 타줘. 인기야. 아이,
아, 막타도 뺏어 먹어.
내가 안 먹었어. 니가 먹었어.
그니까.
제발, 제발, 제발. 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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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자. 그렇지. 나이스 인디.
아, 막 타도 뺏겼어.
모든 것이 완벽해.
싸우다 여기 릭 있어.
컷.
일로와, 빨리 와.
입주지만 하는 것도 없는데 뭘 주고.
<laughs> 44렙이야.
하루 종일 립만 먹고 있네, 진짜.
찐각.
아, 싸우다 진짜 공부를 사지 마라, 진짜. <laughs> 진짜 극혐이다. 공부를 그냥 먹고,
아무도 안 와, 우리 팀. 야, 미친, 나 궁 맞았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존나 세. 댐지는 존나 세. 댐지는 확실해.
한 방 났어.
모든 것이 완벽해.
리사 한 방 나서 1T 1반인데, 씨발, 한 방 나서 거의 그렇지.
타임 어딨냐? 아, 그렇지.
아,
두루퍼 빨리 먹어.
4대4야, 4대4야.
도트 없으면 시체라고.
맞아.
아우, 불안한데?
이야, 씨발.
어, 다 온다?
아, 씨발.
<laughs>
스가 새끼.
내 한돈데, 내 한돈데 그거 다 쓰고 있어, 앰플샷.
으아, 씨발. 오!
살려줘, 씨발.
지금.
<laughs> 아, 싸우다가 맨날 살려달래.
뭐 이렇게 아프냐, 저거? 공이네?
진짜 우리 팀 답이 없어.
누구?
싸우다가 맨날 살려달래. <laughs> 징징이 됐어, 징징이.
아, 저거 스스로 개핀데. 야, 아이트로 녹여버리지, 그냥.
와, 벨저 죽으셨어.
지켜보겠다.
나도, 나랑 저거 벨저로 똑같다. 나도 저거.
하하, 먹었어, 저거.
아, 뺏겼다, 이거.
어?
어, 먹었네? 나이스.
미친.
개꿀. 아.
노폴!
꺼져, 이 새끼야.
따다다다.
에이, 카인 조심해.
쟤 개피다. 땄다.
저격, 저격. 좋아, 피했어.
아.
저격, 여기 카인, 여기 카인이야?
땄다.
중앙 카인이야? 여기 카인 있어? 카인 왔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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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괜찮아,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제발 일루전 채널 1회, 11회, 10, 21회, 21회.
아,
아니, 씨발, 대가리! 아니!
기다려봐, 내 카인 내가 죽여버릴게.
우리 먼저, 우리 팀 먼저.
곧 간다, 곧 간다.
자식아.
나이스 인드.
자식아.
내 거야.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죽어?
아직 다수
존나 아파.
결국 브루스 한 거 1도 없음.
이 정도면 괜찮.
<laughs>
우와, 우와, 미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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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미친, 아, 미친, 아, 미친, 뭐 하냐고.
잘 가?
우와, 존나 아프다. 니 공이었구나.
싸우다 근데 브루스.
<laughs> 아니, 싸우자고 살려달라고만 해. <laughs> 살려, 살려, 살려줘 이러다가 한 방, 한 방 딱 살아나면 한 대 때리고 킬 먹고.
<laughs> 씨발. 마지막에 리그 하나 하네.
카인 잘 쏜다. 와, 거기서 대가리를 맞추네.
어, 씨발.
<laughs> 또 살려달라고 해봤어. <laughs> 또 살려달라.
살려줘, 살려줘, 씨.
어, 진짜 골 때려.
원래 브루스가 저렇게 약한 캐릭인가?
거의 카인 간다고 싸우다.
아니지 않아?
다 간다, 원딜.
브루스가 무슨 애기공이야, 애기공.
마요. 마요.
살려줘, 살려줘, 씨발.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맨날, 아이고, 임드님 그거 가는 거 아님. 버릇 나빠짐. <laughs>
야, 이거 가자. 3대 가자, 이거.
3대5 가자고?
아, 브루스 지금 점수 보세요, 지금 점수 보세요.
3대 가자.
점수 2등임. 존나 잘하고 있구만.
미친, 미친, 이게 된다고?
이제 립 잡으면 점수도 주나봐.
센터 둘. 아, 오봉이 어디가? 아, 미친.
아, 미친. 아, 이래라, 이래라, 호자.
호자 아니야.
어, 끝났어, 너.
안 끝났잖아!
뒤져, 이 병신 같은 새끼들아.
이 새끼 왜 이렇게 와리가리해.
<laughs>
뒤져, 그냥.
포기했다.
아, 씨발. 킬 맛을 많이 못 봤어.
봄? 3대 5 이기는 거 봐.
아니, 감 잡았다며, 그때.
가면 개뿔, 씨발.
<laughs> 이제 알 것 같다며. 이제 알 것 같다며.
왜 존나 잘했는데?
먹는 감을 잡았다고, 먹는 감.
내가 에이스라고.
존나 잘했는데?
야, 나 존나 열심히, 나 존나 잘했는데 왜 3500점이야? 이거
어?
그래, 나 존나
점수 존나 안 오르네.
헬레나라서.
형, 점수
잘했는데, 나. 아, 헬레나보다.
뭘 잘했어? 뭘 잘했어? 말해봐. 뭘 잘했어?
딱 봐도
<laughs>
헬레나보다
800점인데, 800점.
뭘 잘했냐고?
점수 높음. 점수 존나 높음.
야, 나는, 씨발, 존나, 내가 사원님보다 더 많이 한 것 같은데, 하는 거는, 할 거는.
이 정도로는 절대 부족해.
진짜.
형님 뭐 했어?